가장 키로수가 적은 키로수대, 그래서 가장 가격이 비싼 키로수대입니다. 그렇지만 가격 깜짝 놀라지 않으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중고차를 혼자서도 잘 살 수 있게끔 중고차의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올뉴 SM7입니다. 올뉴 SM7은 삼성에서 가장 비싼 차량입니다. 승용차 중에서 올뉴 SM7이 지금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김 실장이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차종 중에 하나가 올뉴 SM7입니다. 삼성이라는 브랜드 때문에 선호도가 조금 낮아져서 그렇지, 지금 차량의 등급으로 따지면은 기아의 K7, 현대의 그랜저 HG 요런 급입니다. 중형급 이상이고요. 가격도 비싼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대 기아차에 비해서 삼성 차량들이 전반적으로 평가가 굉장히 낮아요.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 중대형을 타고 싶다, 대형급을 타고 싶다, 그러나 HG나 아니면은 K7으로 가기에는 가격이 너무 비싼 것 같다. 가성비적으로 올뉴 SM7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가성비 굉장히 좋고요. 차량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니까요. 영상 유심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올뉴 SM7 2011년부터 2014년까지 1구간 4만에서 6만 킬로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TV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김실장TV에서 알려드리는 중고차 시세 참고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지금부터 올뉴 SM7 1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100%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가격과 성능과 사진 모두 연동이 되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시면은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올뉴 SM7 1구간 시작하겠습니다.
2.5 LE 등급입니다. 2.5, 2.5와 3.5가 있죠. 2.5 LE 등급, SE, LE, RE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삼성차들은 다 그렇게 옵션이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59만원이고요. 2012년 4월식입니다. G색이고요. 56,000km를 달렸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 이런 차량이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여기서 가성비가 더 좋으려면은 키로수가 뒤로 가면 좋겠죠. 우선은 G색입니다. G색도 굉장히 요즘에는 선호하는 색깔 중에 하나입니다. 버튼 스마트키 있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가죽 시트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012년 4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2월 26일 정상주기의 차량이죠. 정상주기의 차량. 김 실장은 2개월 미만을 정상주기의 차량, 2개월에서 3개월을 묶여가는 차량, 그리고 3개월 이상을 묶인 차량이라고 이렇게 세 가지 부류로 나눠 놓습니다. 김 실장이 임의적으로 나눠 놓는 거고요. 뒤로 갈수록 좀 더 디테일하고 세밀하게 보시라고 나눠 놓은 겁니다. 차량 상태가 뒤로 갈수록 안 좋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차량을 오래 세워놓으면 안 좋아집니다. 꼭 차량 구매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차를 봤는데 차 상태가 묶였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그냥 현 상태대로 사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 차량은 정상주기의 차량, 썬루프 있고요. 검정색이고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다 있고요. 전동 시트도 있고요. 모델은 2.5 LE 모델에 1059만원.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2.5 RE 등급, RE면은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999만원. 11년 12월에 12년 형식, 흰색이고 57,000km를 달렸습니다. 역시 키로수가 좋죠. 5만 킬로면. 흰색이 요즘에는 가장 선호해요. 선호합니다. 버튼 스마트키 있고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고요. 그리고 오토 파킹 기능이 있습니다. 가죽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있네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011년 12월 2012년 형식, 튜닝, 특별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어요. 미세누유가 하나 있습니다. 오일팬 쪽에 미세누유가 있어요. 김 실장은 가스켓은 다음 오일류 교환하실 때, 오일팬은 웬만하면 당장 수리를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일팬은 수리비가 좀 어느 정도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구매하실 때 추가적으로 수리비가 들어가는 거니까 꼭 이 수리비가 어느 정도 들어가시는지 파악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일팬 쪽에 미세누유가 있고요. 그리고 특이사항, 양 휀다 후드 조정, 양 휀다를 교환을 해도 무사고, 단순 무사고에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조정이기 때문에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들어온 지는 3월 13일 정상주기의 차량이죠. 정상주기의 차량이고 선호하는 흰색, 아쉬운 건 썬루프가 없어요. 버튼 스마트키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 전동 시트도 있고 가죽 시트도 있고 옵션이 없는 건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쉬운 건 통풍 시트는 없지만 선호하는 흰색이고 가격은 999만원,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3.5 LE입니다. LE35 제일 배기량이 높은 차량이고 등급은 LE 등급입니다. 980만원, 2012년 9월식입니다. 흰색, 진주색이라고 하고요. 6만 킬로를 달렸습니다. 썬루프가 있어요. 썬루프가 흰색의 썬루프 선호하죠. 버튼 스마트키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핸들 리모컨 있고요. 가죽 시트 있고 전동 시트도 있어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오토 파킹 기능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2012년 9월시 튜닝, 특별이력, 용도 이력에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어요. 다 좋은데 렌트 이력이 있네요. 렌트 이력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게 보십시오. 차량 상태가 안 좋을 확률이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는 것은 여러 사람이 몰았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차량 상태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게 보시길 바랍니다. 렌트 이력이 있고요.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미세누유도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별거 없습니다. 들어온 지는 2월 17일 묶여가는 차량이죠. 우선은 2개월이 지났기 때문에 묶여가는 차량이고, 그렇지만 선호하는 흰색이고 썬루프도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시트, 가죽 시트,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오토 파킹 기능 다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렌트 이력이 있어요. 요 점이 제일 큰 단점입니다. 가격은 980만원입니다. 2011년부터 2014년까지 올뉴 SM7 1구간 4만에서 6만 킬로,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요, 950에서 1050, 950에서 1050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올뉴SM7 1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올뉴SM7 첫 번째 시간 4만에서 6만 킬로대, 가장 키로수가 적은 키로수대, 그래서 가장 가격이 비싼 키로수대입니다. 그렇지만 가격 깜짝 놀라지 않으셨습니까? 이만큼 저렴해졌고 가성비가 훌륭한 게 올뉴 SM7입니다. 김 실장이 달리 괜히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어정쩡한 준중형차, 비싼 준중형차 타느니 이 올뉴SM7 타시는 거 어떠신지요? 가성비 좋고 승차감 좋고 만족도 좋고 차량 타는 맛이 이런 맛 아닐까요? 오늘은 올뉴SM7 첫 번째 시간 1구간으로서 4만에서 6만 킬로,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